네, 안녕하세요. 십이월 십팔일 수요일 출애굽기 삼십육 장 팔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임재를 가까이 누리도록 힘쓰라 라는 제목의 큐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말씀과 질문 해설, 네, 쭉 읽어주시고요. 그리고 나서 다시 말씀 읽어주시는데 시간 가능하신 만큼 여러 번 반복해서 네, 읽어주세요. 잠시 일시정지하고 읽고 나서 다시 재생 버튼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네, 어, 계속해서 성막에 대한 이야기예요. 이, 어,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전에도 이 비슷한 말씀을 우리가 한번 진행을 했어요. 그래서 그때의 내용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성막에 덮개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. 여러 개가 있는데 가장 바깥쪽에나, 아니 그냥 바깥쪽에 있는 것들은 다 색깔이 칙칙하고 어두워요. 그런데 안쪽에 있는 백성들이, 어, 들어가서, 제사장이 들어가서 그 성막에서 둘러보게 될 그 내부에 있는 휘장들은 아름다운 색, 휘황찬란한 색, 네, 형형색색의 예쁜 재료, 귀한 재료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바깥에는 염소털이라든가 뭐 해달 가죽 이런 걸로 만들어져 있어요. 색깔이 예쁘지는 않죠. 왜, 왜 안과 밖이 다를까요? 왜? 이전에 비슷한, 비슷한 내용으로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눌 때는, 어, 내부, 우리의 내부가 중요하다. 네, 우리의, 어, 안이 더 중요한 거다. 그렇게 우리가 함께 말씀을, 큐티를 진행했었는데요. 오늘은 조금 달라요. 제목이 하나님의 임재를 가까이 누리도록 힘쓰라 라는 거잖아요. 여기서 이제 하-, 성소의 내부가 더 아름답다는 건, 성막의 내부가 더 아름답다는 건 하나님이 임하시는 그 거룩한 장소의 내부가 더 아름다워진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성막 안에는요, 아주 아름답고 휘황찬란한 거예요. 이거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. 하나님 임재의 그 황홀함을 상징하는 거고요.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하는 거예요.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상징하는 겁니다. 그래서 내부로 갈수록 더 아름다운 색깔, 형형색색으로 이루어진, 그렇게 되는 거죠. 여러분, 우리 오늘 또 하루를 살아가게 될 텐데요. 이 하루를 살아갈 때 그 아름다우신 우리 하나님, 그, 그 우리가 만났을 때, 처음 만났을 때 잊지 못하는 그 황홀함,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영광, 네. 우리 하나님을, 어, 오늘도 느끼고 살아가는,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